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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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안녕하세요. 호롱도롱티비의
요롱이.
호롱이입니다. 오늘은 포켓몬스터의 피카츄를 한 번 더 그려보기로 하겠어요. 피카츄 앉아있는 거 그렸잖아요. 예전에 좀 오래되긴 했어요. 이번에는 서있는 피카츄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얼굴형부터 그려볼게요. 아, 이 정도 크기로 그리면 되겠죠? 이 정도? 자, 얼굴형부터. 여기 귀가, 귀 있는 부분이 떨어져 나와야 돼서 먼저 이렇게 이 양쪽이 귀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선을 좀 띄워줄 거예요. 그리고 이 귀, 귀 떨어지, 귀 있는 부분, 아, 이렇게 말이 안 나? 이렇게 떨어뜨려서 여기도 좀 떨어뜨려서 이렇게 귀를 이쪽에 그려줄게요. 한쪽은 이렇게 고추 세워져 있고 쭉 세워져 있고, 어, 더 크게 그려야 될 것 같은데? 좀 작게 그렸네? 한쪽은 옆으로 쭉 기울여서 이렇게 가십니다. 이거 좀 더 크게 그려야 되는데 제가 틀려서 좀 수정할게요. 어차피 여기 색칠할 거니까. 그쵸? 이렇게 임기응변으로 여기 갈라주시고 이쪽도 사선으로 선을 그려주세요. 색칠을 좀 해줄게요. 나 틀려가지고 빨리 이 틀린 것을 가려줘야겠습니다. 요즘에 진짜 포켓몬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는 것 같아요.
갑자기 왜 인기지?
이게 참 유행은 돌고 도나봐요. 나 이거 어릴 때, 나 이거 언제더라? 중학생 때가 고등학생 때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코를 여기다 그려줄게요. 코 약간, 약간 삼각형입니다. 살짝. 코 그려주고, 눈 양쪽으로 코 옆에 눈을 그려주면 돼요. 동그라미, 이쪽도 동그라미 조금 크게 틀려도 돼요. 왜냐면 검정색이기 때문에 조금 작게 그린 다음에 저처럼 이렇게 늘려서 <laughs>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짝이는 거 동그라미 그려주고 얘도 이제 색칠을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까만색들은 좀 마음 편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틀린다는 게 조금 부담이 될 때도 있잖아요. 이건 좀 덜하죠. 그 다음에 입을 그릴 건데 입은 고양이 입처럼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고 입이 아주 커다랗게 깊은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안에 혀도 그려줄게요. 양쪽 볼에 이 피카츄의 트레이드마크 볼터치, 빨간색 볼터치를 그려줄게요.
여기 저는 좀 더 내려와야겠네요. 얼굴형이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고요. 그 다음 이쪽에 팔을 그려줄 거예요. 여기 둥그렇게 이렇게 둥그렇게 통통하고 동그랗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손가락 하나 둘 다섯 개야 얘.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가락 다섯 개입니다. 잊지 말고 그려주세요. 다섯 개. 위쪽은 왼쪽 손은 뻗고 있어요. 이렇게. 또 이거 엄지손가락 이렇게 작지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엄지손가락 표현해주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손가락 네 개까지 표현해주시고 둥글게 내려오세요. 아, 나 팔 너무 살쪘다. <laughs> 아, 둘 다 살쪘다. 둘 다. 이 정도보다는 좀 더 가늘게 내려와야 됩니다. 그 다음 이쪽부터 이 팔 가운데 있는 부분부터 쭉 내려오세요. 그리고 여기 둥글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내려오고 이 다리 있는 부분 좀 튀어나와서 둥글게 해주세요. 날씬한데? 다이어트 했는데? 그 밑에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이어지지만 발이 들어가야 돼서 살짝 선을 띄워주세요. 띄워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발을 이쪽 발부터 그릴까요? 왼발부터. 피카츄는 무슨 동물일까요?
어, 궁금해요, 진짜.
아까 전에 도로, 아니 배롱이가 무슨 동물인지 궁금하다 그러는데 저는 좀 햄스터? 이쪽 생각했거든요? 배롱이는 뭐 같아요?
여우.
여우? 사막여우도 조금 생각하긴 했는데 아, 또 사막여우 쪽은 또 아닌 것 같고 애매합니다. 뭐 어떤 모티브가 있을 텐데요. 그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번개불 모양의 지그재그로 이렇게 올라와 주세요. 꼬리를 그려줄 겁니다. 뭐야, 왜 거기부터 그려?
어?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따라서 올라가는데 올라갈수록 조금씩 더 커져야 돼요. 이거 여기는 사선으로 이렇게 가고요. 쭉 이렇게 오고요. 여기서부터 크게 쭉 오고 살, 사선으로 내려옵니다. 사선으로 내려서 딱 이어주면 돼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털, 털일까요? 어, 이걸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피카츄 완성이에요.
요즘 날씬한데? 얘?
다이어트한 피카츄. 피카 피카 다이어트 했다 피카. 자, 색칠해볼까요?